정동원 코로나 확진 2차 접종에 무증상 돌파감염. 가수 정동원이 코로나19에 확진됐다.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17일 공식 팬카페에 글을 올려 정동원 군은 스케줄의 안전한 진행을 위해 주기적으로 자가키트 검진을 진행하고 있었고 16일에 시행한 자가키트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17일 오전 더욱 정확한 검진을 위해 PCR 검사를 진행하였으며 최종적으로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라고 밝혔다. 이어 정동원 군은 현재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까지 완료한 상태이나 돌파 감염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자가키트 검진을 통한 확인 직후 모든 스케줄을 중단하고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른 격리 및 필요 조치를 진행하였으며 현재는 가족의 보살핌 아래 자가 격리 및 치료 중이라고 설명했다. 소속사는 정동원 군의 건강회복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이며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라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정동원 군의 회복에 따라 현재 진행되는 스케줄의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며 팬 여러분께 이에 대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라고 당부했다. 또한 팬 여러분께서 많이 놀라셨겠지만 현재 정동원 군은 무증상 감염인 관계로 건강하게 회복 중에 있습니다. 더하여 가족이 소속사와 함께 케어를 진행 중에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으로 빠른 쾌유를 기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라고 전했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5위를 차지한 정동원은 지난해 11월 첫 번째 정규 앨범 그리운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발매했다. 올해 초에는 서울 세종문화회관에서 단독 콘서트 정동원 음악회를 개최했다.